아씨, 놀라 자빠지는 줄 알았어요. 저런 거를 어떻게 풀어놓고 다니는지 모르겠네요. 저 사람. 이때만한 개입니다, 저거. 애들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도 아저씨들이 이제 소리를 쳐줘가지고 도망가야겠습니다. 여러분, 사파 놀러와서 개한테 물려 죽을 뻔했습니다. 그것도 웃긴 일이에요. 베트남 놀러와서 저 개에 물려서 죽었다고 뉴스에 나와 보세요. 그것도 개망신입니다. 이제 여기가 선프라자 앞에 이제 사파 뭐 광장인데요. 이, 여기 주변으로 해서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모이는 것 같아요. 성당이, 작은 성당이 있는데 이 성당도 좀 세월의 흔적이 좀 많이 묻었네요. 근데 오히려 삐까번쩍한 뭐 그런 것보다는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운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이렇게 또 성모상이 서 있고요. 예, 여기는 사파의 그 노트르담 성당이고요. 돌로다가 이제 만들어진 그 종탑이 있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유명하다고 그러는데, 뭐 규모는 작습니다. 규모는 작은데 그래도 이런 데서 또 성당을 보니까 반갑네요. 사파는 어떻게 된 게 나홀로 여행객들이 하나도 보이지가 않네요. 다 뭐 이렇게 친구들끼리, 뭐 가족끼리, 뭐 아이들이랑 해서 이렇게 같이 놀러 오시는 것 같아요. 새끼 돼지를 굽고 있네요.
Đấy, là có dây cái này này có một loại khác nhau.
어, bao nhiêu tiền?
À, mười lăm nghìn. Fifteen, fifteen.
Fifteen?
Fifteen.
Two. 옥수수 좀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배가 고픕니다. 오늘 뭐 <clears throat> 먹은 게 별로 없어가지고. 아, 맛있겠네.
Bảy.
옥수수 샀어요. 옥수수 맛있는 것 같아가지고. 어우, 여기도 뭐 맛있는 게 많이 보이네.
Chú.
Hai cái. 아,
Ờ,
no, no, không.
một cái.
어, một cái, cái này.
Lòng là um, heo.
Lòng
Yeah, heo.
어, 곱창. 어, 오케이. Anh ơi, one beer. 꼬치가 도착을 했는데요. 한번 먹어봐야죠. 오, 곱창입니다. 곱창. 맛있죠 뭐. 곱창 준 건데 맛이 없겠습니까? 뭐 야채 싸서 먹으라고 야채도 좀 준 것 같은데 원래 사자는 풀을 뜯지 않는 법이죠. 소스는 좀 매콤한 소스거든요. 정체는 파악을 못 하겠는데 맛있어요. 아무튼 좀 느끼한 그런 거를 다 잡아주는 매운맛입니다. 이제 돼지고기입니다. 돼지고기. 이것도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돼지고기를 그대로 구운 건데 숯불에다가. 음, 요거는 이제 꼬치대로 안 주고 빼서, 빼서 해주셨어요. 음,
Thì dậy bọn nổi tiếng như này mà mày
일단 맛은 있는데요. 이거 돼지가 아니면 어떡하죠? 제가 아는 돼지 맛하고는 조금 틀려요. 이 불안한 느낌이 듭니다. 소고기일까요? 아, 이거 아마 그거 그 버팔로 그 고기 물소 그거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거는 조금 많이 느끼합니다. 숯불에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이제 아까 그 팽이버섯에다가 그 위에다가 이제 고기를 말아 놓은 거거든요. 맛있습니다. 이게 일단 맛을 떠나서 선입관이 생기면은 이게 잘 안 들어가거든요. 뭐 그런 대로 배를 아주 잘 채웠습니다. 맥주 한 병하고 먹었는데 양이 많네요, 생각보다. 자, 이제 숙소로 한번 들어가 봐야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띵띠엔. 네, 아주 뭐 잘 먹고 나왔고요. 조금 비싸다 싶었는데
Yeah.
그래도 뭐 계산서 찍힌 거 보니까 눈탱이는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뭐 계산서에 이거 자체를 찍는 게 사파 물가가 관광지다 보니까 조금 비싼 것 같습니다.
Yeah.
자, 이제 숙소로 들어갈게요.
Yeah. Sometimes I get so mad, there's no controlling me. My thoughts get so